자, 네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적성 아시죠? 적성. 우리가 일자리 같은 거 찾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적성이 한자어네요. 적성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무언가에 잘 맞는 것. 자, 뜻이 이렇습니다. 무언가에 잘 맞는 것. 그 말인즉슨 나한테 맞는 직업이 적성이라는 것. 뜻으로 뜻풀이 하자면 적성에 맞는 일이란 나한테 맞는 일을 찾는 것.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사전적 의미로 뜻풀이로 하면 이렇게 되는데, 제가 이번 시간에 얘기할 거는 좀 이거랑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말이 틀렸다는 게 아니에요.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저도 사회생활을 좀 해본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오히려 이렇게 적성을 찾으면 못 찾습니다. 제가 경험해보니까 그렇습니다. 경험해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냐 하면 나한테 맞는 일이 적성이다 생각하고 직업을 찾으면 굉장히 찾기 힘들거나 아니면 평생 찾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시간에 현실적인 적성에 맞는 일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현실적인 적성에 맞는 일이란 무엇일까? 무엇일까요? 여러분들 뭐라 생각합니까? 현실적인 적성에 맞는 일. 자, 사전적인 적성이라는 것은 무언가에 맞는 것, 나한테 맞는 일을 찾는 것, 이건데, 우리 세계, 우리가 살고 있는 어떤 그 사회에서 적성에 맞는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
제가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제가 한번. 제가 생각하는 건 이렇습니다. 중간에 안 그만두고 오래 일할 수 있는 것. 제가 봤을 때 이 적성, 내가 생각하는 현실적인 적성은 이겁니다. 어떤 일이든 간에 중간에 뭐 나가거나 잘리거나 해서 그만두지 않고 그 일을 5년이든 10년이든 계속 할 수 있는 것. 아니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오래 일하고 있는 것. 내가 힘들지만 내가 버티기만 하면 계속 일할 수 있는 것. 이게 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아까 저 위에 말한 무언가에 잘 맞는 것이라는 저 적성의 뜻과 좀 다르죠? 그렇지 않습니까? 저도 맨 처음엔 저렇게 생각을 했어요. 적성을. 보통 사회초년생분들은 무언가 잘 맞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보통 이런 것들을 적성으로 생각할 겁니다. 그게 정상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다 보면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면 그런 일은 없어요. 해보면 무조건 좋고 무조건 설레고 무조건 기쁜 일은 없어. 여러분들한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 직장 다니면서 아 정말 기분 좋고 설레고 행복하고 내가 좋아하는 일이다, 그런 일을 한 번이라도 해본 적 있습니까? 오히려 그런 마음으로 일자리 찾으면 번번이 실패합니다. 번번이 실망하고 실패. 왜냐? 아무리 찾아도 그런 일이 없어. 아무리 찾아도. 아무리 쇠가 빠지게 찾아도 그런 일이 없어. 무조건적으로 행복하고 무조건적으로 좋고 무조건 맞는 일은 없어요. 그냥 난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처음부터 사회에 맞는 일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사회라는 공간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우리의 어떤 그런 피지컬, 우리의 어떤 스펙과 우리의 능력과 체력을 통해서 우리가 끼워 맞춰 들어갈 수 있는 곳, 그걸 먼저 찾아야 돼. 그렇게 해서 끼워 맞춘 곳에 들어갈 수 있어서 거기에서 안 그만두고 오래 일할 수 있고 계속적으로 앞으로도 계속 일할 수 있으면 그게 적성이에요. 그럼 나는 공무원 같은 일도 적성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 대기업 같은 것도. 왜냐? 그 사람이 앞으로 들어갔다고 해서 5년 일할지 10년 일할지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현실적인 적성은 여기에 초점을 둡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중간에 이런저런 이유로 안 그만두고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것, 지속적으로 앞으로 쭉 할 수 있는 것, 이게 적성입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 말 공감하실 거예요. 어느 정도 벌이가 되는 것.
보통 예술 쪽이 보통 적성을 많이 따지거든요. 예술 쪽이 뭐냐, 음악이나 미술 쪽, 이쪽이 적성을 많이 타는 거죠. 아니면 뭐 체육 같은 것도 보통 예체능이 거의 적성 따라가는 일이죠, 대부분이. 근데 그분들이 하다가 상당히 많이 그만둡니다. 상당히 많이 그만둬요. 알고 계십니까? 음악, 미술, 체육을 했던 사람들이 대부분 적성 찾아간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고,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고, 운동하는 거 좋아하고, 운동 잘해가지고 이기는 거 좋아하고 그런 사람들이야. 그리고 프로게이머도 포함해. 프로게이머도 적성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적성에 맞춘 일자리가 있어. 적성이라는 게. 디자이너 같은 거. 처음부터 그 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 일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아예 그냥 점 찍어놓고 뭔가 하는 일이 있어. 우리 회사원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 회사 일하는 건 뭔가 딱 찍어놓고 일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보통 뭐 화가나 미술이나 뭐 디자인 계통, 그리고 음악 가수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처음부터 아예 꿈꾸잖아, 우리가. 그 직업을 갖기 위해서. 보통 예체능 같은 분야에서는 그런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뭐 운동 같은 경우에 초등학교 때도 운동 잘해가지고 야구 너무 좋아하고 사랑해가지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 밟아가지고 프로에 입단한다든지, 아니면 대학교 체대 나와가지고 야구부를 뛴다든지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롱런하지 못해. 몇몇 선수를 제외하고는, 몇몇 이제 성공한 사람들 제외하고는 소리 소문 없이 대다수가 사라져요. 어? 이상하다? 자기한테 잘 맞는 걸 찾아간 사람들 예체능이 많은데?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어렸을 때 생각해보세요. 음악, 미술, 체육에 어떤 사람들이 몰려 있었는지. 다들 누구보다도 그 분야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야. 너무 재밌어하고 가장 행복해하는 사람이야. 학교 다닐 때 예체능 하는 사람이 제일 부러웠어요. 뭔가 자유분방하고 뭔가 형식에 구애되지 않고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는 것 같아서 일반적인 내신 공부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부러워요. 부러움을 많이 샀습니다. 이거 어느 정도 많이 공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내가 얘기했는데. 근데 그 친구들이 나중에 이제 대학교 가서 졸업하고 나서 한참 시간이 지났을 때 그게 똑같은 일을 하고 있냐 말입니다. 자기가 원했던 거래. 거의 대부분은 안 하고 있어요. 전혀 다른 일을 하고 있다거나 한다 하더라도 힘들게 하고 있다거나 뭐 잘된 케이스도 있긴 하지만 잘된 케이스는 극소수. 왜 그럴까? 바로 이거죠. 아까 제가 얘기한 벌이. 자, 운동이든 음악이든 미술이든 간에 어떤 이제 꼭대기 상위층에서 놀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수입이 보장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프로야구 얘기해볼까? 프로야구. 프로야구는요, 그냥 고등학교에서 정말 잘하는 한두 명이 거의 겨우 드래프트를 통해서 선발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봤을 때 뭐 프로야구 보면 뭐 드래프트 같은 거 있죠. 1차, 2차 있잖아요. 1차에 한 명 뽑죠. 그리고 2차에 한 8명 뽑죠. 그리고 이제 그 뭐야, 신구 선수도 또 뽑고, 그리고 한 1년에 한 10명의 선수가 이제 각 구단에 10개 구단에서 100명 정도 뽑잖아. 근데 각 고등학교 졸업하는 야구 선수들이 한 3, 4천 명? 5천 명은 될 거야. 그 중에 들어간 사람 100명밖에 안 돼. 근데 그 100명에서 성공한 사람은 한두 명밖에 안 돼. 프로에서 이제 자리 차지하고 주전으로 발돋움한 사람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다들 2군에서 쎄가 빠지게 연습하는 거예요. 근데 2군은 굉장히 열악합니다. 밥벌이 안 돼요. 돈은 주는데 밥벌이가 안 돼. 그리고 언제 잘릴지 몰라. 지금 여러분들이 프로야구 뉴스 같은 거 보시면 뭐 방출 소식 아시죠? 겨울 되면 딱 이맘때쯤 되면 뭐 삼성 라이온즈 뭐 10명 방출, 롯데 자이언츠 11명 방출. 방출이 뭡니까? 잘리는 거예요. 잘리는 거. 근데 운동선수가 잘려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냐고. 공부를 할까요? 공무원 시험 볼까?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나이를 먹다 보면 이 벌이에 대해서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돈에 대해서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어른이 되면 돈에 구애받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이거 여러분들 다 공감하는 거잖아. 돈 때문에 다 힘들어하고 뭘 하려고 하면 다 돈이 걸거치지 않습니까? 결혼하려고 해도 돈이고, 내 집 살려고 해도 돈이고, 차 살려고 해도 돈이고, 먹고 살려고 해도 돈이고, 세금 내려고 해도 돈이고, 다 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돈의 압박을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더 받습니다. 점점 더 받죠. 왜냐? 해가 가면 갈수록 세금 올라가잖아. 물가도 올라가고 집값도 올라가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집값 때문에 분통을 터뜨리잖아. 왜냐? 점점 올라가고 있으니까. 우리 월급은 그대로인데. 그래서 이 벌이에 대한 압박을 덜 받습니까? 안 받습니까? 훨씬 더 많이 받죠. 그래서 지금 월급쟁이들이 가진 불만이 뭐예요? 쎄 빠지게 벌어봐야 내 집 하나 장만 못한다. 평생 벌어도. 왜냐? 내 월급이 모으는 속도보다 집값이 올라간 속도 따라가지 못한다는 얘기. 여러분들 많이 하시잖아요, 여러분. 많이 들으시기도 하고. 근데 적성이 맞는 이 대체로 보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상당수가 보면, 특히 예체능의 예를 들면 벌이가 안 돼요. 소수를 제외하면. 소수를 제외하면 벌이가 안 돼.
그래서 나는 이게 적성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겁니다. 돈. 돈이 돼야 돼요. 뭐 저보고 돈 벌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돈이 돼야 돼. 먹고 살아야 되잖아. 세금 내야 되잖아요. 아니면 내가 미래 구상해야 되잖아. 뭐 장가를 갈 건지 시집에 갈 건지, 아니 집을 살 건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어? 왜 음악하는 사람들 보면 왜 수입 아예 없다고 하는 사람도 있잖아. 그게 과연 적성이 맞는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 그런 분도 있다면, 아, 나는 가난해도 내가 배고파도 음악 하나로 여기까지 왔다. 근데 나이는 계속 찬단 말이에요. 언제까지 가냐 말이지. 음악 하던 사람도 왜 인디밴드 하던 사람들도 오래 못 간 이유가 뭐냐 하면 이거에 벌이 돈이 안 되니까. 인디밴드가. 지금 인디밴드도 엄청 많이 없어졌죠. 엄청 많이 없어졌습니다. 왜냐, 방송에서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이제 인디밴드 안 부르지 않습니까? 콘서트도 없죠. 그렇다고 인디밴드 하는 사람이 돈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기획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돈 없이 알바하면서 유명하다가 나이 차고 하니까 지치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못하겠다. 우리 이제 나이 이제 30이고 언제까지 이 짓거리 해야 되냐. 방송에서 불러주지도 않는데 우리가 음반 내고 음악 한다고 해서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부모님 이제 나 공장에서 기술 배우러 하더라. 근데 이제 이 길로 가려고 미안하다. 빠지겠다 하면서 빠지잖아요. 그게 보통 인디밴드들이 하다가 이제 해체한 수순이죠. 네. 그렇게 해서 해체한 인디밴드들이 어마어마하죠, 여러분. 뭐 성공한 밴드 캐 버스커, 아니 10cm 뭐 이런 밴드밖에 없어요. 거의 없지. 뭐 악동 뮤지션 요 정도? 없잖아요, 여러분. 나머지 엄청 많거든요. 엄청 많은데 막상 우리가 기억하는 사람이 몇 안 된다는 거죠. 이 벌이가 중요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가 벌이가 돼야 돼. 적어도 뭐 큰 돈을 벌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내가 집에 공과금 내고 식비 내고 취미생활하고 돈을 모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은행에 돈을 어느 정도 적금을 넣을 수 있을 정도의 돈을 벌어야 돼. 자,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는 건강에 크게 지장을 주지 않는 일.
이거 참 어려운 거예요. 3번은. 이렇게 얘기하니까 굉장히 바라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건강에 크게 지장을 주지 않는. 그래서 남자는 이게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남자분들은 경우에 따라서 현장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 뭐 위험한 물건을 드는 사람도 있는데, 이게 이 건강에 크게 지장을 주지 않는 일은 뭐냐면 다치지 않는 일이 아니라 일을 한번 했을 때 무리하지 않는 일이에요. 무리하지 않는 일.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뭐 힘들게 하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막 엄청나게 무리한다, 혹산 그런 일은 그렇게까지 많지가 않잖아. 그러니까 몸이 상하면서 막 그렇게 막 쉬는 날 없이 일하지 않는 일, 예, 그런 일. 그러면 교대 근무는 3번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했었는데, 교대 근무도 몸 관리 잘하려면 할 수 있어. 예. 뭐 2급 발암물질을 하는데 약 같은 거 잘 챙겨 먹고 운동 관리하면 그래도 좀 버틸 수 있거든요. 노가다도 이제 3번에 해당하지 않아요. 노가다도 옛날에 그 위험한 노가다가 아니에요. 노가다 요즘에 안전시설 잘 돼 있고 일도 그렇게 엄청나게 말도 안 되게 시키지도 않습니다. 옛날하고 다르게. 예. 그러니까 내가 좀 힘들더라도 안 다치고 계속 일할 수 있는 거. 예. 요거까지. 저는 이 세 가지를 현실적인 적성에 맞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현실적인 적성에 맞는 일은 무엇인지 좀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살아보니까 좀 나이 먹어보니까 느끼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좋아하는 일은 절대 적성에 맞는 일이 아니에요. 무조건적으로 좋아하고 해보고 싶고 설레고 하는 건 절대로 적성에 맞는 일이 아니야. 그건 취미로 해야 돼, 취미로. 내가 느낀 건 그런 거예요. 나이 먹어서 정말 좋아하는 거는 취미로 하셔야 돼, 취미로. 밥벌이가 아니라 취미로. 왜 어른들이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절대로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두지 말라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은 평소에 시간 날 때 하면 됩니다. 시간 날 때. 내가 다른 일을 해가지고 일단 밥벌이부터 하고 나서 취미로 하면 돼. 자, 그래서 적성을 너무 내 입에 맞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거만 찾지 말라는 거, 일자리 같은 거는. 네. 그리고 너무 좋아하는 것만 해가지고 이 현실적인 어떤 그런 자본이라는 것을 무시하지 말라는 것, 이 벌이라는 거. 어떻게든 사람이 먹고 살아야 되잖아. 그리고 내 몸을 크게 상하지 말라는 것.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다들 본인이 하시는 일이 현실적인 적성에 맞는 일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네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